안녕하세요. 아름드리 이음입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밝고 맑은 이숙입니다. 오늘 장미마을 즐거운 라디오 그림책 퐁당. 어른이의 그림책은 곰씨의 의자입니다. 노인경 작가의 그림책 곰씨의 의자에 함께 퐁당 퐁당 빠져볼까요?
듣고 계신 방송은 장미마을 즐거운 라디오입니다. 을람쌤 안녕하셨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네.
우리가 책 제목과 표지를 보면서 아, 잠깐 책을 한번 볼까요? 책이 이렇게 생겼죠. 음, 일반적인 그림책하고는 약간 다른 점이 뭐 있다고 느끼셨나요, 선생님?
아, 저는 책을 처음에 딱 받았을 때, 어, 책이 보통 세로로 긴데, 아, 이 책은 가로로
네. 그렇죠.
네.
길구나.
음, 네, 네.
아, 그런 느낌이 좀 들었고, 아, 그림책인데 그림 솜씨가 없는 분이 <laughs> 그리셨나 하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laughs>
네.
음.
약간 투박한 느낌이 표지에서 아, 그런 느낌이 드네요.
음.
예.
곰의 옷을 입은 어, 사람, 어, 사람의
사람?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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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앉아있는 모습 같았어요.
아, 네, 그러셨군요.
네.
어, 희숙쌤, 그럼 우리가 오늘 이야기 나눌 책이 노인경 작가의 곰씨의 의자잖아요.
네네.
곰씨의 의자는 어떤 내용인지 좀 설명해 주세요.
곰씨의 의자는 그 관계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 뭐 그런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음, 네.
그 사람과의 관계에서 자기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지 못했을 때 생기는 어떤 문제에 대한 거를 곰씨의 의자, 의자 하나를 놓고 곰씨와 토끼 가족 간에 펼쳐지는 이야기를 굉장히 재미있게 그려낸 노인경 작가의 그림책입니다.
등장인물이 곰씨, 의자, 토끼, 아, 그렇게.
의자, 토끼.
아,
가족.
네, 여러 마리의 토끼.
아, 여러 <laughs> 마리의 토끼.
<laughs> 네네.
네. 혼자 평온하던 곰씨는 토끼 가족과 관계가 깊어짐에 따라서 생기는 소소한 불편이 갈등으로 바뀌는 게 이제 주된 내용인 것 같아요.
네네.
자신의 불편을 말하지 않고 배려만 해주는 곰씨에 대해서 을람쌤은 어떤 생각이 <laughs> 드셨어요?
이 글 중에 아, 친절한 곰씨, 나는 친절한 곰씨야 이런 말이 나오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아, 배려를 해줘야 돼. 이런 의식을 가지고 있는 곰씨였던 것 같아요.
음, 음, 네.
어, 그래서 곰씨가 무조건 어, 토끼가 찾아왔을 때 아, 나는 좀 불편한데?
음,
이런 마음이 조금 들다가 토끼 가족들이 점점 늘어나면서 너무 나 혼자만의 시간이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 어떻게 할까 고민을 많이 하면서 여러 가지 고민 해결 방법을 찾아가거든요. 아, 근데 아, 이렇게 해결 방법을 찾아가는 것보다 아, 이 토끼와의 관계에서 뭔가 좀 변화를 주었으면 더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고, 아, 이 곰씨 너무 답답해. <laughs> 이런, 예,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맞아요. 어.
처음에 그 곰씨가 그 불편함을 느끼기 전에 먼저 친절을 베푼 거예요. 정말 친절한 곰씨처럼 약간
네.
음.
착한 사람 컴플렉스 이런 거에 빠진 곰
네네.
어.
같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네.
그래서 나중에 이게 문제가 생기면 저 같은 성격은 바로 얘기를 하거든요.
네, 네. 아, 네.
그러니까는 그런 게 좀 안 보여서 정말 미련한 곰탱이 이런 느낌이 들
아, 음. 아.
아, 그거 생각나네.
정도로 미련하게 느껴졌어요.
<laughs> 아.
예, 예, 예.
예.
음, 곰씨가 좋은 평은 아니었네.
네네.
친절했지만.
<laughs>
<laughs> 내 주변에 토끼 가족 같은 이웃이나 친구가 있다면 나는 어떻게 할까요?
아, 여기서 또, 어, 곰씨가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자신만의 또 다른 의자를, 어, 또 다른 의자를 만들잖아요.
맞아요. 너무 웃겼어요. <laughs> 네네.
아주 튼튼하게.
예, 예.
예, 그것도 토끼들이 찾아오면서, 아, 이게 부서져 버리고, 아, 근데 토끼 입장에서 본다면, 아, 토끼들은 굉장히 예, 같이 하는 걸 좋아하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음, 네.
그래서 아, 곰씨가 어떻게 느끼는지 그거는 별 상관이 없어요. 예, 토끼들이 즐거우면
음, 음,
음.
그걸로 됐었거든요.
음.
그래서 아, 이 토끼들의 그런 습성이나 이런 것들을 곰씨가 생각을 했으면 아무래도 자기의 불편한 점을 조금
음.
네.
더 어, 쉽게 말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조금 들었어요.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기보다는 자꾸 무슨 대안을 마련했거든요.
맞아요.
근데 그 대안마다 토끼가 계속 이제 어떻게 보면 괴롭히는, 괴롭힘을 당하는 거잖아요, 곰은.
어,
그게 계속 이어지다 보니까 저는 그냥 근본적으로 탁 대놓고, 아, 너의 그런 점이 나는 불편해 라고 말해주는 게 오히려 그 속으로 토끼를 미워한 거잖아요, 곰은 어쨌건 간에. 그
어, 불편하니까.
음.
해결되기 과-, 해결되는 과정 중에.
네네.
그래서 저는 그렇게 남을 미워하는 것보단 차라리 솔직하게 얘기해서 고쳐주기를 바라는 그런 식으로 의도, 의도를 끌어내지 않아, 끌어내는 게 좀 낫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네.
솔직하게 얘기하는 편이 아,
네네네.
네네.
나았다. 저는 이거 보면서 왜 아기들 있잖아요. 애기들
네.
음, 아, <laughs>
놀아줄 때 보면 우리는 지치는데 <laughs> 아기는 그 무슨 배터리 <laughs> 하는 건 뭐 백만 번 그 하는
네, 맞아요.
음,
배터리만 지치지 않고 계속 놀아달라고 하잖아요.
아,
그래서 저는 토끼 <laughs> 그 우리 아기하고 비슷하네 그 생각했어요.
어, 맞아요.
아기는 분명히 없는데 나를 피곤하고 힘들게 하는 자기만 즐거우면 되는 아기.
음, 음,
그래서 야, 이 토끼네 가족은 우리 아기하고 비슷하구나. <laughs> 자기한테만 편하게.
아, 이거 책 중간에 보면 토끼 그 한, 한 마리의 토끼는 조용히 마을에서 무용가로 활동하는 토끼였는데 너무 시끄러워서 이제 쫓겨난 경우잖아요.
네. 음. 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예, 예.
그것도 자기가 한번 내가 쫓겨날 때 근본적으로 아, 나한테 무슨 문제가 없을까를 한번 되짚어 봐도 되는데 이 토끼는 그걸 안 했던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여기 있는 토끼들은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바라, 되돌아보는 그런 행동은 하지 않는 것 같아.
어, 네, 그건 표현이 안 됐어요.
그냥 본능대로 움직이는, <laughs>
예.
어, 어.
네.
아니, 저는 이제 곰씨가 여러 가지 돌발 행동들을 많이 하잖아요. 그 의자에 본인의 그 응가까지.
응, 응.
<laughs> 그때 그 책 표정 보셨어요?
너무,
<laughs> 응가를 했는데 해결책을 응가를 했는데 어떻게 됐어요?
비가 내려요. <laughs>
비가 내려서 하늘도 도와주지 않는 그 곰씨의 그 불운에 대해서 또
음,
그쵸.
이거는 방법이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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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 해결 방법이 있었는데 왜 해결을 못했는지 아쉽습니다.
네. 네, 쉬운 해결을, 음,
그쵸.
그러니까요. 말을 했어야 되는 건데. 또 이 책을 보면 우리가 책을 갖고 있는데 앞면지와 뒷면지가 좀 틀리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음, 앞면지를 보시면 선생님 이렇게 의자가 있고 아무 곰도 없고 아무런
음, 음.
음,
누구도 없어요. 자, 이게 앞면지거든요. 어, 그럼 우리 뒷면지를 보면 변화를 느끼실 것 같아요. 제가 뒷면지 한번 펼쳐볼게요. 뒷면지를 보면 변화 느끼시나요?
곰, 곰이 뒤에 토끼를 달고 <laughs> 걸어가고 있네요.
어, 그렇죠. 네. 앞면지에는 이렇게 보다시피, 보시다시피 의자밖에 없었어요.
네.
의자밖에 없었는데 뒷면지로 가면 곰씨가 의자 이제 산속 숲 같은 데서 산책을 하고 토끼들이 자유롭게 놀기도 하고 따로 다니거든요.
네.
저,
표정도 어,
네.
음.
편안해 보이고, 네.
그래서 저는 이거를 어떻게 해석해야 되나, 친해졌나, <laughs> 뭐 어떻게 해석하시면 좋을까요?
처음에 첫, 음, 첫 표지는, 면지는 그냥 이거는 나만의 단독이야.
네네. 네.
나만의, 나만의
음, 음,
음,
의자야라는 게 약간 확실하게 보였다면은 뒤에는 아, 뭔가 얘네하고 소통이 된 거예요.
음, 음. 네.
소통이 돼서
음,
아, 음.
함께 거닐기도 하고 여기는 모두의 의자야. 모두가 사용할 수 있는 의자야. 라는 약간 느낌을 받았어요. 좀 편안해진 느낌.
어.
곰씨 표정도 불편해 보이지 않거든요.
네.
음.
네, 정말 친절한 곰씨처럼 됐어요. <laughs>
아,
그러니까 이게 대화를 했기 때문에 앞에 대화하기 전에 단절된 이 모습과 뒤에 대화를 했을 때 내, 내 마음을 표현했을 때 토끼도 곰도 의자도 모두 좀 이렇게 편안해지고 함께 어, 이렇게 지낼 수 있지 않나라는 요 변화가 제가 그래서 어, 이거 느낌 뭐지 이거?
네. 네, 맞아요. 네. 네.
<laughs> 궁금했거든요. 선생님 생각 어떤가. <laughs> 그렇게 보면 되겠네요.
네, 네.
아, 네.
정말 곰씨 당돌한 것 같아요. 어떻게 저 의자가 당당히 곰씨의 의자라는 거야, 도대체. 네.
곰씨가 만드는 거 아니야?
<laughs>
혹시 우리한테 나한테 곰씨처럼 지키고 싶은 나만의 의자가 있거나 곰씨와 같은 경험이 있으면 얘기를 나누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그 이것도 곰씨의 의자에 해당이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 아이를 키우면서 제 시간이 없었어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그냥 아침 일과 시작해서 아이들이 잠들 때까지는 거의 그냥 아이들과 함께하는 시간이지 나만의 시간은 아니잖아요. 근데 아이들 잠들고 나서 한 열 시가 넘어가면 그 시간부터 이제 제가 혼자 조용하게 앉아서 이제 그 스탠드 켜놓고 뭐 좋아하는 책을 읽거나 영화를 보거나 그런 시간이 저는 굉장히 좋았거든요.
네. 음.
그런데 그 중간에 이제 뭐 누군가 아이가 깨서 방해하거나 이럴 때 굉장히 힘들어서 나도 나만의 시간이 필요해 라고 말을 해준 적은 있어요.
음,
그래서 내 이 시간을 방해받고 싶지 않아서.
음,
그런 것도 곰씨의 의자에 포함이 될까요?
어, 저도 그럴 것 같아요.
음, 음.
나만의 시간을 방해받기 싫으니까. 음, 선생님은 어떤 나만의 의자 지키고 싶은?
어, 저는 나만의 의자가 꼭 필요한 사람 중에
<laughs> 음.
아,
<laughs> 지금 꼭 필요한 사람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네.
어, 그러니까 나를 돌보는 시간, 나의 조용한 시간, 이런 것들이 너무 없어서 어, 나만의 의자를 한번 마련해야 되겠다.
음. 네.
이 책을 읽으면서 어, 그런 결심도 하게 됐어요.
근데 우리 주변에서 이런 곰씨 같은 경험이 있나요? 이런.
어, 저는 곰씨랑 조금 비슷한 그런 성향이에요.
음,
아, 선생님이?
내가 불편을 그냥 감수하지 이렇게 에, 많이 느꼈는데 곰씨 의자를 읽으면서 아, 말을 하는 게 가장 쉬운
에, 아.
음,
방법이라는 걸 아, 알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말을 말을 하자.
음,
음.
어, 용기를 내서 말을 하자. 맨 뒷부분에 나오는 용기
예, 예.
음.
그 부분이 좀 좋았어요.
어,
저도, 어, 나만의 의자가 선생님처럼 시간, 음. 주말을 지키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네.
어,
주말에 무작정 쳐들어오는 <laughs> 어떤 사람들, 어, 그 평화롭게 쉬고 싶은데 뭐 약속이 잡히거나 뭐 이렇게 오면 내 주말을 다
아, <laughs> 음,
그쵸.
반납해야 되니까 주말은 나의 지키고 싶은 의자가 <laughs> 아닐까라는
음,
아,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곰씨 의자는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인간 관계의 어려움을 말하는 것 같아요.
음, 네.
표현하지 못하고 혼자 끙끙거리고 묻어두기보다는 힘들지만 용기 내어 말로 내뱉어야만 건강한 관계가 새롭게 형성된다고 곰씨가 <laughs> 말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네.
제 성격은 좀 사이다 같은 성격이에요.
아, 네.
저는 이렇게 곰씨처럼 답답하게 고구마, <laughs> 고구마 먹듯이 이렇게 목에 칵 걸린 성격이 아니라서
음. <laughs> 아, 어,
예, 예.
좀 저도 이렇게 확확 뱉는 성격이어서 저는 이렇게 고구마 먹는 곰씨보단 톡 쏘는 사이다 같은 <laughs> 삶을 지향합니다.
음, 어, 아,
선생님은 어떠신가요?
어.
저도 그런 편이에요. 저도 이제 누가 보면은 굉장히 소심할 것 같다고 얘기하는데
음,
음.
음,
싫고 좋고에 대해서는 저는 좀 명확하게 해주는 편이에요.
아,
그게 그리고 나를 위한 거기도 하지만 그거는 상대를 위한 것이기도 하다는 생각이 드는 게 내가 그걸 계속 곱씹으면 그 사람을 미워하는 마음이 생기잖아요. 저는 그거를
그렇죠.
아, 음,
이제 애초에 아예 차단해
음.
음,
버리기 위해서 그냥 저는 난 그게 너무 불편해. 그러니까 우리 서로 좀 고쳐 나가자, 맞춰 나가자 이렇게 먼저 얘기를 해주는 편이에요.
음. 저는 곰씨를 보면서 아, 그 대안을 자꾸 생각하는 게 너무 우- 우스웠어요.
예. 아, 아. 음.
대안이라는 게 의자를 만들고 바위를 갖다가 놓고 예, 누워 있고 막 이런 거잖아요.
놓고, 음.
굉장히 재미있는 방법으로 자기의 의사를 표현했는데 아, 왜 그렇게 힘든 과정을 거치게 됐는지 아, 곰씨처럼 비슷한 성격의 제 자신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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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예, 떠올랐어요. <laughs> 그래서 아, 저도 좀 아, 사이다를 먹은 곰씨가 되자
아. <laughs>
<laughs>
생각이 들었어요.
음.
네.
곰씨의 의자 사랑의 기술이라는 그 어느 책 제목이 있었잖아요.
네.
사랑의 기술이 아니라 우리가 말에도 기술이 필요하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시간도 즐거웠습니다.
그 말할 수 있다는 거는 또 용기잖아요. 그 자기 자신을 그만큼 또 믿어야 그런 용기가 생기는 거거든요.
음.
그 모두 사이다처럼 그 톡 쏴도 기분 나쁘지 않은 그런 관계
아, 아.
네.
속에서만 또 형성되는 이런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런 좋은 사람들과 어울려 살아가는 마을 사람들과 이어가고 싶습니다. 그런 관계들 속에서 살고 싶고요.
아,
네, 우리 그렇게 하도록 노력하자고요.
네. 네.
네네.
네, 네. 오늘 감사했습니다.
네.
감사했습니다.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
만나요.